가장 어렵지만 가장 소중한 시간 컵라면 아니고요. 자, 이 초성이 무엇인지 알아맞혀 보세요. 전도사님이 힌트를 하나 줄게요. 오! 우리 하윤이가 맞힌 것 같아. 정답은? 기다림입니다. 전도사님이 하윤이를 위해서 선물을 준비했어. 아, 하윤이 뚜루루. 하윤이가 먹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자, 오늘은 기다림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컵라면 좋아해요? 자, 그렇다면 컵라면을 좋아하든 좋아하지 않든 컵라면을 먹으려면 몇 분을 기다려야 할까요? 3분입니다. 자, 여기에도 그려져 있는데 컵라면을 기다리려면 3분이 필요해요. 그리고 우리가 맛있는 라면을 먹거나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땐 기다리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가장 어렵지만 가장 소중한 기다림, 컵라면이 아니고 컵라면처럼 우리가 아주 기다려야 하는 일들이 있어요. 그 이야기를 오늘 해보려고 하는데 맛있겠죠. 자, 그런데 만약에 우리 친구들에게 컵라면을 전도사님이 준다고 약속을 했는데 1년 뒤에 라고 하면 우리 친구들 어떨 것 같아요? 기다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누구야 기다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기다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쁨으로 기다리다가 시간이 지나면 아, 전도사님 언제 줘요? 빨리 줘요. 이렇게 하지 않을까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약속을 했는데 1년 뒤가 아니라 언제가 될지 모르는 시간에 전도사님이 선물을 줄게요 하고 우리 친구한테 약속한다면 우리 친구들 어떨까? 아예 안 주는 거 아니에요? 의심할 수도 있어요. 전도사님을 잘 믿는 친구들은 그럼에도 기다려주기도 하겠죠. 근데 이분이 하신 약속은 어느 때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으나 정확히 100% 이루어진대요. 누구의 약속일까요?
정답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때가 있는 약속이 있고 우리가 그때를 모르는 약속들도 있어요. 그럼에도 반드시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은 약속과 기다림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나온 성경 인물 두둔! 이 사람은 하나님의 약속을 아주 오랜 시간 기다렸던 사람이에요. 오늘 말씀에도 나온 이 사람의 이름은 자, 세 글자입니다. 아브람입니다. 이 사람의 이름은 아브람이에요. 오늘은 아브람에 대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저는 퀴즈를 하나 준비했어요. 맞아요. 자, 이 숫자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나이입니다. 75살, 99살, 100살 때 특별한 일이 있었어요. 자, 근데 전도사님이 아까 일부 친구들에게 이거를 퀴즈를 냈는데 그 친구가 뭐라고 대답했냐면 75, 99, 100은 나이인 것 같고요. 여기 있는 선은 기다림의 시간인 것 같아요. 라고 하더라고요. 참 생각지도 못했는데 맞는 것 같아. 75살, 99살, 100살 때 무슨 일이 있는지 살펴볼게요. 자, 하나님께서 이 아브람을 선택해 부르셨어요. 자, 쉿. 아브람을 선택해 부르셨는데 아브람은 아브람의 가족들과 함께 다른 신, 우상을 섬기고 있던 사람이었어요. 이 아브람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약속하시고 명령하신 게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잘 알고 있을 텐데요. 이 아브람과 아브람의 아내 사래에게 하나님이 무언가를 명하시고 약속해 주셨어요. 이때 나이는 75세였습니다. 이 아브람 할아버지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말씀하셨어요. 네가 살고 있던 곳에서 떠나서 내가 줄 약속의 땅으로 가라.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상을 섬기던 이곳에서 떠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약속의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은 그 땅을 너에게 주겠다 약속해 주셨어요. 근데 이것만 명령하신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엄청 놀라운 약속도 주셨는데요. 너로 인해 큰 민족을 이루고 네가 복의 통로가 되어 너에게 복을 주는 사람에게 복을 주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아브람에게 진짜 진짜 놀랍고 소중한 복도 허락해 주셨어요. 그런데 아브람의 표정을 잘 살펴보세요. 어떤 것 같아? 놀라긴 한 것 같은데 아브람이 살짝 당황했습니다. 자, 큰 민족을 이루려면 아브람에게 자녀가 있어야 돼요. 그 아들이 아들이 아들을 낳고 아들 낳고 아들 낳고 해야 하는데 지금 아브람에게는 아들이 없습니다. 자, 이 아브람에게는 자녀가 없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어. 너의 자손을 하늘에 있는 많은 별과 같이 많게 할 것이다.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어요. 아브람이 정확한 하나님의 뜻은 알지 못하지만 믿음으로 순종하고 떠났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이 아브람은 하나님을 알게 되고 믿음으로 조금씩 성장해 가기 시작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해서 떠난 이 아브람은 이 가나안에서 시간이 조금씩 조금씩 흘러갔어요. 하나님이 나를 복의 통로로 사용해 주신다고 약속하셨고 약속의 땅도 주셨어. 하나님이 이제 나에게 약속하신 게 하나 더 있는데 뭐였지? 많은 민족을 이루겠다고 하셨는데 자녀가 없는 거예요. 아, 내가 낳은 자식이 아닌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하며 이 아브람이 시간이 흐르고 흘러서 10여 년쯤 흘렀을 때, 정확히 11년 후에 이 10년 됐을 때 이 사래가 기다리다 기다리다 기다리다가 못 기다려서 아브람에게 어떠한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미 하나님께 약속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이미 자녀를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근데 그 당시에 자녀가 없으면 헉! 쟤는 하나님께 저주받은 사람이야. 사람들이 욕하고 손가락질 했었어요. 그러니까 아브람과 이 사래는 기다리다가 아, 빨리 자녀를 낳았으면 좋겠는데, 자녀를 주셨으면 좋겠는데 생각했을 거예요. 근데 친구들, 사람들이 아무리 손가락질 한다고 하더라도 이들은 하나님께 약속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기다려야 했어요. 그런데 이 사래가 생각을 하나 합니다. 자, 이 아브람과 사래에게는 집을 돌봐주는 하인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 사래의 일을 도와주는 여종 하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아브람, 나는 나이가 들어 이제 자녀를 낳지 못할 것 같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녀를 주시지 않을 것만 같아요. 제가 생각을 했는데요. 저의 여종 하갈을 통해 자녀를 낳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안 될 것 같은데 이 하갈은 될 것 같아요. 당신 이 하갈을 두 번째 아내로 맞이해서 자녀를 낳아주세요 라고 합니다. 자, 이 믿음의 조상인 아브람의 대답이 어땠을까요? 1번, 안 돼. 우리는 기도하며 기다려야 돼. 2번, 아, 알겠어요. 내가 그렇게 할게요. 어떻게 했을까? 1번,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기다렸어야 했는데 2번이었어요. 사래, 알겠어요. 그럼 제가 하갈을 통해 아이를 낳을게요. 하고 하갈을 두 번째 아내로 맞아들이고 하갈 아내로 맞이하고 시간이 흘러 1년 뒤에 이 아브람은 하갈을 통해 자녀를 낳게 되는데요. 자, 자녀를 낳게 되는데 그 뒤부터 해피엔딩이었을까요? 기쁜 일들이 일어났을까요? 드디어 자녀가 생겼으니 sad ending, 아직 엔딩까지는 아니긴 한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두둔! 자, 이 아브람의 아내는 누구지?
사래가 지금 아내로 있어요. 근데 자녀는 낳지 못해요. 근데 그의 여종 하갈이 자녀를 낳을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하갈이 임신하자 이 자신의 주인인 사래를 업신여기기 시작했어요. 너는 자녀 못 낳았지? 나는 임신했는데 하면서 놀리고 괴롭히기 시작했어요. 너무 화가 났던 이 사래는 이 하갈을 내쫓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조금씩 시간이 지나고 있었어요. 이렇게 사람의 방법과 사람의 생각으로 했을 때 자녀는 낳았지만 행복하지 않은 결과가 있었는데요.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얌전히 기다리지 못했던 아브람에게 하나님이 다시 찾아오십니다. 그때 나이가 어떻게 알았지? 그때 나이가 99세였습니다. 근데 친구들, 전도사님도 생각을 했을 때 10년 기다리는 것도 어렵고 3년 기다리는 것도 어렵고 20년 기다리는 것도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오랫동안 기다리는 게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우리는 컵라면 3분 기다리는 것도 힘들잖아요. 예배 끝나기 기다리는 것도 힘들잖아요. 근데 이렇게 오랜 시간을 기다리라고 왜 하나님은 했을까요? 아브람의 믿음을 시험해보고 싶으셨어요. 자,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가면서 순종, 믿음의 성장. 자, 이곳에서 자녀를 주겠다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으니 기다려야 하니까 기다림의 시간 동안 순종을 배워가고 하나님과 함께함을 배워갔을 거예요. 아까 일부 친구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럼 물어보면 되잖아요. 왜 안 주세요? 하고 물어보면 되잖아요. 근데 물어봤다는 얘기가 없는 걸 보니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기다리는 시간 동안 하나님께 물어볼 수 있겠죠. 이들은 물어보지 않고 자신의 선택대로 했으나 하나님은 이들을 괘씸해 하고 버려두시지 않으시고 이 아브라함이 99살이 됐을 때 다시 찾아오셔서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어요. 너를 통해 내가 큰 민족을 이루겠다. 하나님, 저는 자녀를 못 낳아요 하고 옆에 듣고 있던 사라도 웃어요. 아, 내가 이렇게 늙었는데 아이를 낳는다고? 말도 안 되는데 라고 생각할 때 하나님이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하시면서 약속을 하시고 이름을 바꿔주셨어요. 또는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바꿔주셨어요. 원래 아버지란 뜻을 가지고 있었는데 큰 민족의 아버지, 모든 민족의 아버지란 이름을 바꿔주시고 그의 아내 사래도 사라로 이거 좀 사라. 사라로 바꿔주셨어요. 모든 민족의 어머니란 뜻으로 바꿔주셨어요. 아직 자녀가 있어요, 없어요? 없을 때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이루겠다고 약속하시며 모든 민족의 아버지다, 모든 민족의 어머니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는 기한이 있는 시간이 있는 약속을 주셨어요. 내년 이맘때쯤 너희가 자녀를 낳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아이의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하셨습니다. 자, 이삭의 의미는 웃음이에요. 사라가 내가 이렇게 늙었는데 자녀를 낳는다고 웃었던 것처럼 웃음이란 뜻을 가진 이삭이라고 이름을 지어주셨어요. 전도사님이 예배 끝나고 퀴즈를 낼 게 굉장히 많습니다. 잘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자, 하나님께서 99세에 약속을 해주시고 1년이 흘렀어요. 진짜 애가 생겼을까요? 안 생겼을까요? 아이가 생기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다렸던 시간보단 조금 오래 기다린 시간이지만 딱 100살이 되었을 때 이 아브라함에게 자녀를 허락해 주셨어요. 자, 수학 퀴즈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브라함이 약속을 받은 지 75살 그리고 100살에 자녀를 낳게 됐어요. 몇 년을 기다렸을까요? 25년. 하나님께서는 이 약속을 반드시 지키세요. 근데 전도사님 엄청 오래 기다리면 하나님도 까먹지 않으실까요? 하하, 이삭. <laughs> 하하. 하나님은 이 오랜 시간이 기다려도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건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진실하시고 거짓이 없으신 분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약속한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입니다. 시간이 얼마나 기다릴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우리 친구들에게도 이런 시간이 주어진다면, 기다림의 시간이 있다면 선생님들과 전도사님과 우리 친구들이 두 가지 선택을 할 수 있어요. 무언가를 기도했는데 생각보다 오래 걸려요. 그럴 때 1번, 아, 그래 포기해야겠다. 아닌가 보다. 하나님이 이미 약속을 주셨는데 그 시간이 길어지니까 아, 그냥 안 받고 말지 뭐, 포기해야겠다. 아닌가 보다 하고 1번. 내 힘으로 어떻게든 해봐야겠다. 1번. 2번. 너무너무 힘들지만 하나님한테 왜 안 주시냐고 기도하면서 기다려야겠다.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2번. 웬일로 우리 신우가 2번을 했어요. 기도하며 기다리기로 했어요. 우리 유준이, 우리 신우 같은 친구가 또 나왔어요. 유준이 1번을 선택했어요. 아이, 내 방법대로 해야겠다. 근데 우리가 성경을 보면 지혜를 배울 수 있어요. 내 마음과 내 생각대로 하면 결과는 똑같이 일어날지 모르지만 행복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뜻과 방법을 기다려야 합니다. 자, 친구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였죠? 자, 기다림인데 좀 길었어.
가장 어렵지만 가장 소중한 시간, 기다림. 컵라면. 기다림은 진짜 어려워요. 진짜 힘들어요. 근데 가장 소중한 걸 주시겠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기다림의 시간이 있을 때 오늘 말씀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자, 세 가지를 우리가 꼭 기억해 보려고 하는데 좀 이따 퀴즈를 낼 거예요. 잘 살펴봐 주세요. 특히 파란색 글자를. 자, 저는 1번, 2번, 3번을 할 건데 믿어요 할 때 동작이 있어. 믿어요. 자, 우리 신우 믿어요. 저기서 누구 잘하는지 볼 거야. 믿어요. 자, 기도하며 기다려요. 헉, 잘하네. 3번. 하나님을 기대해요. 자, 오케이. 자, 읽을 때 손동작도 같이 하는 거야. 자, 믿어요 뭐였지? 믿어요. 기도하며 기다려요. 기다려요. 하나님을 기대해요. 기대해요. 하나님을 기대해요. 오케이. 좋았어. 자, 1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어요. 2번 시작. 하나님의 시간과 나의 시간이 다를 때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며 기다려요. <gasps> 맞아요. 3번 마지막 시작. 가장 좋은 것을 주실 하나님을 기대해요. 아멘. 야, 하유라 잘한다. 잘한다. <laughs> 자, 우리 친구들이 살아온 시간보다 더 많은 시간을 기다려야 할 수도 있고 때로는 실망할 수도 있고 때로는 속상할 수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주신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걸 잊지 말고 기대하며 기다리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따라 예배도 잘 드리고 퀴즈도 잘 맞추고 한 주간 살아가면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는 멋진 믿음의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